네, 안녕하세요. 중수투자자입니다. 지금 주말인데 빅 이벤트가 좀 있죠. G20에서 화웨이 제재 문제도 있는데 지금 북미 정상이 DMZ에서 만난다는 그런 뉴스가 계속 뜨고 있어요. 처음에는 DMZ에서만 이제 방문을 하고 김정은을 만날 것 같지 않다고 하다가 지금 북한에서도 오케이를 해가지고 지금 만날 것 같습니다. 지금 제 현 시간 기준으로는 거의 만나는 게 확정적이고, 만나서 무슨 큰 회담까지는 아니고 그냥 잠깐 악수하고 인사하는 그런 정도의 이벤트겠지만 경협주에는 큰 이벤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현대엘리베이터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현대엘리베이터를 저의 이제 대응 전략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일단은 북미가 만나면은 경협주들은 내일이죠. 다 월요일 날 대부분은 오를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좀 큰 폭으로 오를 것 같은데, 그러면 이제 어디까지 상승을 할 것이냐, 상한가까지 갈 것이냐, 아니면 윗꼬리 달고 말 것이냐, 아니면은 대충 한 5에서 10% 정도만 오를 것이냐를 생각을 해보면은, 일단은 제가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일단 너무 흥분하지는 말자. 흥분하지 말자. 좀 진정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이거 기사 보고 바로 시초가에 매수를 바로 하게 되면은 좀 손실을 볼 가능성도 조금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은 아직은 만나기만 했지 실질적으로 제재가 해제된 것은 아니에요. 개성공단이 오픈이 된 것도 아니고 북한이 핵을 포기한 것도 아니고 아직은 실질적으로 뭐가 나온 것이 아니라 기대감과 이벤트만 있기 때문에 무작정 추격 매수를 하다가는 손실을 볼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런 거죠. 어떤 기업이 그냥 뉴스나 기사 때문에 기대감으로 오르는 경우에는 실적이 이제 안 찍히고, 실적이랑 영업이익이 안 찍히고 기대감만으로 오른 경우에는 그냥 윗꼬리만 달고 바로 내려오는 경우들이 많이 있잖아요. 좀 그럴 가능성도 내일은 조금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의 대응 전략은, 참고로 저는 현대엘리베이터를 굉장히 한 두 달 전부터 계속 말씀을 좀 드렸죠. 두 달 전에 이제 에버노트 매매일지 작성하기 하면서 현대엘리베이터를 지금 저는 매수를 하고 있고, 그리고 한 달 전에 다시 경협주 다시 봐야 될 때라고 말씀을 드려가지고 저는 계속 거의 저점에서 매수를 하고 불타기도 하고 물타기도 한 번씩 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도 계속 보유를 하고 있고, 일단은 굉장히 좀 지루한 시간이었죠. 한 두 달 정도 보유를 하고 있었는데 단타 치시는 분들이 이렇게까지 하시는 분들은 없겠죠. 근데 저는 이제 다른 본업이 있는 일반적인 투자자이기 때문에 수익을 내려면은 이런 기다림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그 기다림 도중에는 당연히 손실도 어느 정도는 마이너스 구간도 당연히 거치게 되고 수익까지 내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것은 감수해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결국에는 이렇게 지지가 확실히 받고 지지를 확실히 받고 모멘텀이 있는 종목들은 결국에는 오르잖아요. 결국에는 오르고 우리에게 수익을 안겨다 주기 때문에 이런 구간들을 우리는 전업 투자자가 아닌 그런 투자자분들은 이런 구간을 조금 노려야 되지 않을까 하곤 하는 그런 생각을 좀 합니다. 그래서 경협주를 조금 객관적으로 한번 볼게요. 객관적으로 보면은 저는 크게 두 가지 분기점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첫 번째는 이제 고위급 회담이 있고, 그리고 실제 정상이 만나는 북미 정상회담이 있죠. 그래서 이제까지 제가 이 현대 엘리베이터를 쭉 매수를 하면서 느낀 점은, 일단 고위급 회담이 이제 성사가 됐을 때 첫 번째 기대감 때문에 오르기 시작합니다. 첫 번째 기대감이 현대 엘리베이터 기준으로 한 10만 원에서 11만 원 정도가 그 고위급 회담에 대한 기대감이에요. 이 정도 구간이 고위급 회담이 성사가 됐을 때 현대 엘리베이터가 오를 수 있는 기대감이고, 그리고 만약에 북미 정상회담까지 열린다고 하면은 이 정도까지 오를 수 있어요. 12만 원까지 오를 수 있는 그런 포텐을 가지고 있다고 좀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만약에 이제 제재가 해제가 된다. 제재가 해제가 되면은 더 오를 수도 있지만 아직은 거기까지는 아니기 때문에 두 가지 분기점 말씀드렸죠. 첫 번째는 고위급 정상회담 기점으로 한 10만 원까지는 갈 수 있고, 북미 정상회담까지는 12만 원에서 13만 원까지 갈 수 있다고 봤을 때 오늘의 북미 정상회담이 만나는 이벤트의 그 파급력은 어느 정도일까를 생각을 해보면은 아직 북미 고위급이 만나지는 않았지만 어느 정도의 이슈를 크게 받을 만한 그런 이벤트이기 때문에 저는 최소한 10만 원까지는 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여기서 윗꼬리를 달 가능성도 어느 정도는 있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말씀드렸듯이 실제적으로 제재가 해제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미보유자들은 현재 매수를 하고 있지 않은 사람들이 너무 조급한 마음에 현대 엘리베이터나 다른 경협주들을 따라 들어가게 된다면은 윗꼬리, 그러니까 너무 많이 5%, 10% 올라버린 상황에서는 제 생각에는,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제 생각에는 너무 섣부르게 추격 매수하지 않는 것이 좋을 것 같고, 하지만 근데 만약에 지금 오늘의 만남 이후에 고위급 회담까지 바로 연결되는 그런 시나리오까지 내일 후속 기사로 나오게 된다면 추가 상승이 나오겠죠. 그래서 이거는 어떤 예측의 영역이 아니라 대응의 영역이기 때문에 뉴스를 계속 좀 관찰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저는 만약에 10% 이상 현대엘리가 만약에 상승을 한다면 어느 정도는 약간 부분 매도해서 차익 실현을 어느 정도는 할 거고, 하지만 다 팔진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말씀드렸듯이 추가 후속 기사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다 팔진 않을 거고, 후속 기사 여부에 따라서 더 11만원, 12만원까지 갈 수 있기 때문에 다 팔진 않고 저는 추후 기사 내용에 따라서 대응을 할 겁니다. 그래서 아무튼 경협주의 큰 포지션은 북미 정상회담까지는 끌고 가야 된다가 저의 큰 생각이에요. 북미 정상회담은 아무튼 무조건 다시 열릴 거라고 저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13만 원까지는 목표가를 보고 있고, 근데 그 사이에 이렇게 갑작스러운 이벤트가 있거나 기대감 때문에 너무 급하게 오른 경우는 이런 단기 차익 물량들이, 단기 차익 물량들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는 비중을 조금 줄이고 한 10% 정도 하락했을 때 다시 매수를 하는 것이 제 어떤 이제까지 경협주를 매매했을 때 느꼈던 저의 관점입니다. 네, 그래서 좀 예상치 못했죠. 트럼프랑 김정은이 만나는 거는 좀 예상을 하지 못했는데, 아무튼 이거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축하를 할 일이고, 단기적으로는 이거를 미보유하고 계시는 분들도 각자의 어떤 시나리오에 따라서 매매를 좀 성공적으로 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이상입니다.